안녕하세요. 20대 후반 동갑 커플입니다. 남친과 만난 지는 반년이 조금 지났고 평소 데이트비는 제가 6, 남친이 4 정도 내거나 5대5로 칼같이 내진 않지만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내고 있습니다. 다만 다른 게 있다면 저는 제 명의로 된 차를 보유 중이고 남친은 차가 없어 서울 시내 데이트를 할 땐 제 차를 이용하고 있다는 거죠. 남친이 유류비나 주차비는 한 번도 내준 적이 없었지만 이건 저도 편하자고 내 차를 끌고 다니는 거니 불만이 없었습니다. 받을 생각조차 없었고요. 근데 이번 추석 연휴 기간에 1박으로 동해에 놀러 가기로 하면서 문제가 터져버렸네요. 남친이 여행 얘기가 나오자마자 숙소를 빨리 잡아놔서 13만 원 정도에 저렴하게 예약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추석 기간이다 보니 차가 엄청 밀릴 거다 싶어 KTX로 가는 거라 생각했습니다. 근데 남친은 아주 당연하게 제 차로 가자 하더라고요. 그것도 모자라서 곧 떠나기 직전이라 그런지 이전까지 숙소비에 대한 말이 없더니 뜬금없이 숙소 비용의 반값을 달라고 하는 겁니다. 여태까지 연애를 하면서 숙소비를 더치페이 하자는 말은 처음 들어본 거라 어이가 없더라고요. 혹시 오해하실까 싶어 말씀드리자면 여행 경비를 아예 내지 않았던 건 아닙니다. 제가 숙소비를 내면 상대방이 여행 경비를 내던가 그 반대로 하는 등 나눠서 냈었죠. 해서 이번에도 그럴 거라 생각했는데 갑자기 숙소비를 달라 하니 어이가 없을 수밖에요. 이런 식으로 딱 반으로 갈라 내라는 말을 들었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아무튼 남친의 말을 듣자마자 그럼 차 기름값은? 하는 말부터 입 밖으로 튀어나오더라고요. 제 말에 남친은 너가 기름값 내면 내가 갈 때 휴게소에서 점심이나 커피 사줄게 하고 말하네요. 이게 무슨 멍멍이 소리인지. 제 차가 중대형차이고 명절 정체를 고려해보자면 못해도 왕복 기름값으로 8만 원은 나올 거라고 예상합니다. 거기에 더해 제가 왕복으로 운전까지 다 하고 돌아오는 날은 지 집 앞까지 데려다 줄 텐데 이게 말이 되는 소리인가요? 참고로 남친과 저희 집은 1시간 거리이고 평소에도 데이트를 끝내고 나면 항상 집 앞까지 데려다 줬습니다.
아무튼 기름값에 제 노동비까지 들어가는데 그걸 밥값으로 퉁치겠다는 게 어이가 없더군요. 해서 그걸로 퉁치려는 거야? 그냥 숙소값을 너가 내지? 하고 말했더니 어떻게 차 기름값이랑 숙소비가 같겠냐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럼 내가 숙소비 낼 테니 가는 길에 휴게소 점심값은 너가 내. 하고 말하네요. 여기서 결국 터져버려 대판 싸우게 되었고 현재까지 계속 냉전 상태입니다. 사실 저는 명절 그 정체길에 편도 최소 4시간 걸리는 거리를 혼자 운전할 생각만 해도 벌써 지치는 느낌입니다. 저라면 남자친구가 그렇게 운전해서 여행 간다면 기름값은 물론이고 고생한다고 간식이라도 사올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비율을 따질 정도로 많이 청구한 건가요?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남친의 계산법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뭔 거지랑 연애를 해요. 염치도 없는 거지놈이랑 대체 뭐하는 짓입니까? 얼마나 상대방이 우습고 허접하면 저렇게 대할까요? 본인이 어떤 취급을 당하고 있는지 몰라요. 글쓴이 부모님께서 알면 정말 가슴이 무너지겠어요. 두 번째, 그 남자 님 안 좋아해요. 지금 당장 연애 상대가 없으니 아쉬운 대로 만나는 거라 손해보기 싫어 저러는 겁니다. 딱해 보여서 하는 말이에요. 남자들 퐁퐁이니 호구니 떠들어도 좋아하는 여자한테는 빵셔틀같이 굴어요. 근데 님은 돈을 더 써서 만날 여잔 아닌 거죠. 그 남자랑 헤어지고 님한테 고백한 별로 마음에 안 드는 남자랑 만난다고 칩시다. 님도 썩 아쉬울 거 없는 남자한테 돈을 쓰고 싶겠어요? 남자든 여자든 연애는 절실한데 본전이 생각나니 데이트 통장이니 더치페이니 하면서 서로 돈 내가며 만나는 거죠. 순진하게 합리적 어쩌고 따지는데 진짜 감정적으로 올인하는 여자한테 더치하자는 말은 못 꺼냅니다. 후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차 기름값 글을 썼던 쓰니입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로 조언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댓글 중 바보냐 호구냐 하는 내용이 많던데 저도 정상적인 상황이 아닌 걸 알고 있습니다. 사실 글을 쓰기 전 이미 헤어지는 건 결심을 한 상태였지만 글을 보여주며 네 생각이 잘못됐다는 걸 알려주고 싶어 작성한 글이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변명을 해보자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남친과 만난 지 이제 반년이 좀 넘은 상태라 이렇게 멀리 여행 가는 건 처음이었습니다. 해서 이런 식으로 더치페이 얘기를 하는 것도 처음이었어요. 사실 주변 지인들과 비교했을 때 제가 또래보다 많이 버는 편이라 친구나 애인이나 그냥 제가 먼저 내는 게 편했습니다. 그렇다고 다 사줄 정도로 호구는 아니니 오해는 마셨으면 합니다. 그냥 계산 직전에 움찔거리는 그런 모습을 간혹 보이곤 했었는데 그런 모습을 보는 것도 그런 분위기도 싫어서 그랬다면 이해해 주실까요? 아무래도 이전 연애를 하면서도 그래왔더니 계속해서 이런 남자만 만나는 것 같네요. 아무튼 저 대화를 하고 냉전 상태로 좀 지내다가 댓글이 어느 정도 달렸을 때쯤 글을 보여주고 여행 가기 싫다 말했습니다. 그러고는 차분하게 헤어지자 말할 생각이었는데 제 생각과는 달리 또 언성이 높여지면서 대판 싸우고 난 후 헤어졌네요. 이후 다시 연락이 오고 있긴 하지만 현재는 전부 다 차단을 한 상태입니다. 다시는 만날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이번 일을 계기로 앞으로 사람 보는 눈을 좀 키워야겠습니다. 나를 호구로 만드는 사람보단 서로 사랑하며 아껴줄 사람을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어요. 마지막으로 댓글로 조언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후기 댓글입니다. 첫 번째, 계산 직전에 움찔거리는 거지놈이랑은 진작에 헤어졌어야죠. 그걸 돈을 내고 만난다니. 이런 식이면 계속 거지놈만 꼬일 겁니다. 또래보다 잘 버는 유능한 사람이면 사람 좀 가려서 만나요. 남미새입니까? 편도 1시간을 매번 태워주질 않나. 두 번째, 차 없고 운전 안 하는 사람들은 함부로 태우고 다니는 거 아닙니다. 유세를 부리라는 게 아니라 기름값에 톨비에 운전하기 피곤한 것까지 아예 아무것도 모르거든요. 운전하고 차 있는 사람들은 태우고 다니면 기름 넣을 때 넣어주기도 하고 톨비 대신 간식이나 커피를 사기도 합니다. 운전하느라 고생했다 밥도 사고 다른 일은 자기들이 한다며 쉬라고 하는데 운전 안 하는 애들은 아무것도 몰라요. 말해준다고 이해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 차 없고 운전 못하는 사람들 계속 태우고 다니면 안 돼요. 당연히 별거 아닌 줄 알거든요.
세 번째, 앞으로는 연애할 때 불편하고 민망해도 지갑부터 열지 마세요. 대부분이 여자가 돈을 더 쓰면 미안하고 고마운 게 아니라 지가 잘난 줄 알고 호구 잡았다 생각합니다. 호구가 뭡니까? 돈만 더 쓰는 게 아니고 말도 함부로 하고 행동도 점점 함부로 하죠. 제가 그 꼴을 당해봐서 알아요. 저도 님과 성향이 비슷하거든요. 근데 딱 호구 취급을 하더라고요. 황당한 건 친구 대여섯 명이 모여서 고깃집에 있다며 오라는데 거절해도 계속 오라기에 갔더니 식사비를 내라고 불렀던 겁니다. 그 일로 싸우고 헤어지자 하고 차단해버렸죠. 전남친 놈은 호구가 아쉬웠는지 집까지 찾아와서 미안하다, 장난이었다 이지랄 했었고요. 님도 잘 헤어졌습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